새해 첫날인데 오늘 도장만 찍어. 아버지 집은 오늘로 정리하자.
그 말을 형이 내뱉던 순간 떡국 냄비에서 김이 오르던 새해 아침이 얼어붙었네요. 달력엔 분명 일월 일일 아버지 영정 앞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카드가 놓여 있었죠. 아버지 돌아가신 뒤 형제들이 처음 모인 날이었어요. 그 집은 우리가 자란 집이었고 저는 결혼하고도 주말마다 반찬 싸들고 오던 곳이었네요. 아버지 병원 갈 땐 제가 부축했고 밤에 통증 와서 괴로워하시면 제가 늘 곁을 지키고 있었죠. 형은 늘 일이 바쁘다 하며 자주 오지 않았지만 저는 형제니까 라며 이해했어요. 그랬는데 형이 하필 오늘 이런 말을 하네요. 그래도 오늘은 새해잖아. 새해 첫날을 보내고 얘기하자. 조심스레 말했더니 형은 서류 봉투를 테이블 위에 탁 내려놓더니
감정 섞지 마. 집은 팔아야 돼. 나도 내 몫 챙겨야지.
그제야 알았어요. 새해 첫날 굳이 모이자던 이유도 갑자기 말이 빨라진 이유도 전부 아버지 집 때문이었다는 걸요. 아버지가 숨쉬던 집인데 아직 아버지의 체취가 남아있는 집인데 왜 이렇게 서둘러야 돼? 하루만 더 두면 안 돼? 제가 울먹이며 말하자 형은 냉정하게 말했어요.
추억은 내가 간직해. 돈은 현실이야.
그날 떡국은 그대로 식었고 우린 새해 인사보다 재산 얘기로 서로를 찢어놨네요. 형제였던 우리는 그날로 남이 됐어요. 집에 돌아와 아버지 사진 앞에 앉아 한참을 울었네요. 형제끼리만은 싸우지 말라던 그 말이 왜 하필 새해 첫날 이렇게 무너졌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형제 계속 가족이라 부르시겠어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 남겨주세요. 이런 형제라면 연 끊는 게 맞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힘을 실어주세요.